안녕하세요. 북튜버 푸른선생님 벨라예요. 우리 친구들 무더운 날씨에 시원한 바다로 많이 놀러가죠? 오늘 선생님이 소개해줄 책은 아픈 바다란 책이에요. 만약에 파랗고 예쁜 바다가 환경재난으로 오염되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함께 읽어보아요. 아픈 바다. 글, 그림 엄정원. 출판사 느림보. 섬마을 고깃배들은 바다로 나가지 못합니다. 바다가 병이 났기 때문입니다. 지난 봄 바다는 반짝반짝 빛이 났지만 이제 사람들은 바다를 피해 멀리 갑니다. 아빠도 일자리를 찾아 떠났습니다. 떠날 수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꽁꽁 묶인 고깃배처럼 아이들은 떠날 수 없습니다. 아빠가 떠나던 날, 돈 벌면 데리러 올게. 꼭 다시 올게. 아빠가 아이에게 약속했습니다. 아이는 따라가겠다고 울었습니다. 바다도 따라가겠다고 울었습니다. 아이는 하루 종일 아빠를 기다립니다. 하루가 너무 깁니다. 엄마 곁에 누워있다가 아빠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방문을 열어봅니다. 아빠! 어디까지 왔어? 아이의 목소리가 멀리 퍼져나가도록 바다는 가만히 숨을 쉽니다. 아빠는 대답이 없습니다. 갈매기들도 하나 둘 섬을 떠나고 마지막 갈매기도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빠가 돌아오면 아이도 섬을 떠날 수 있겠지요. 하지만 바다는 섬을 떠날 수 없습니다. 아픈 바다가 어깨를 들썩이며 웁니다. 텅 빈 바닷가, 오염된 섬에 남겨진 아이들의 소망은 어디에 있을까요? 기름이 흘러내려 오염된 바다가 하루빨리 치유되고 멀리 일하러 떠난 섬아이 아버지도 빨리 돌아오시길 바라면서 우리 친구들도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작은 실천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해요.
만들기를 시작하기 전에 색연필과 테이프를 미리 준비해 주세요. 분리수거 표지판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컵홀더 종이를 꺼내주세요. 여기에 그림을 그릴 거예요. 선생님은 오늘 읽은 책과 관련된 바다 그림을 그려볼게요. 푸른 바다를 생각하면서 파랑색으로 쓱쓱쓱 칠해볼게요. 바다 위 동글동글 태양도 그려주고 끼르끼르 갈매기도 그려봤어요. 우리 친구들은 바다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어떤 것이나 그려도 좋아요. 꼭 바다 그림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자, 그림이 완성되었나요? 이제 검은색 사포를 꺼내보세요. 도서관에서 받은 키트 중에서 크기가 좀 더 큰 사포예요.
사포를 뒤집어 보세요. 사포 뒷면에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어요. 그 선을 따라서 사포를 손으로 찢을 거예요. 살살 천천히 찢어주세요. 혼자 하기 힘든 친구들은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도 좋아요. 다음은 사포 뒷면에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를 뜯어주세요. 그리고 그림 그린 컵홀더 종이 위에 찢은 사포를 붙여주세요. 문지르지 말고 꾹꾹꾹 눌러서 잘 붙여주세요. 여기에 분리수거 내용물 이름을 적을 거예요. 선생님은 캔이 먼저 생각나네요. 이렇게 캔 그림도 그려보고 이제 아이스크림 막대처럼 생긴 칼라나무 하드바를 준비하세요. 위에 붙은 양면 테이프를 떼어주세요. 컵홀더 종이 사이에 하드바를 넣고 손으로 꾹꾹 눌러 떨어지지 않게 붙여주세요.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겠죠? 이렇게 분리수거 표지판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환경을 생각하는 응원의 글을 써보려고 해요. 같이 들어있던 다른 사포를 꺼내주세요. 선생님은 여기에 바다를 떠올리며 바다야 사랑해 라고 쓸게요. 바다가 힘이 났으면 좋겠네요. 우리 친구들은 환경을 생각하는 글이나 그림 어떤 것도 좋아요. 자, 이제 이렇게 분리수거 표지판과 응원의 메시지를 테이프로 꼭꼭 붙여 고정시켜 줄게요. 떨어지지 않게 잘 붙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에도 분리수거 표지판 만들기 멋지게 완성!
우리 친구들 모두 예쁜 미니 분리수거 표지판을 완성했나요? 완성된 작품 사진을 우리 아파트 카페에 올려주세요. 그럼 다음번 영상으로 반갑게 다시 만나요. 안녕!